안녕, 플루비아입니다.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는 아이언. 제가 그동안 플레이했던 경쟁 영상들 모아봤습니다.
소바 제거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선물이다.
나 어디 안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치워도 너무 쉽네.
되었습니다.
빵야 빵야. 궁극기 준비 완료. 눈을 가려주지. 장막이 생성됐어. 이쪽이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거했어. 마지막 적을 처치했어. 우릴 방해하지 말랬지. 장막 생성. 여기야. 장막이 생성됐어. 하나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눈을 가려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클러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았어. 받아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 훈련 더 하라고. 적 제거. 하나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.
장막이 생성. 먼.
적군이 한 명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물러서. 휴식을. 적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싸웠어. 장막이 생성됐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처치. 적 장막 생성. 오멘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카이 처치. 헤드샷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 치유해줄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벽을 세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돈 좋았어. 편히 자. 장막이 생성됐어. 적 사망.
적명 남았습니다.
사이퍼 제거 완료. 궁극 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제거했어. 여기야. 이쪽이야. 치유해줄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먼지. 처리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쉬두진 않겠어.
무결점 플레이.
방어 개시.
하나 처치. 벽을 세웠어. 널 죽여야만 했어. 벽을 세웠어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장막이 생성됐어. 적 제거. 궁극기 준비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